어, 색깔 너무 좋잖아요? 자, 이제 둘,
아, 멋있어요.
이제 둘이서 하겠습니다. 그지, 아, 그 대신 같이 해주시고 노래도 크게 해주셔야 돼요. 자, 시작!
무릎치고 손뼉치고 무릎치고 손뼉치고 인사를 해봐요. 안녕하세요. 무릎치고 손뼉치고 무릎치고 손뼉치고 인사를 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
옆에 친구 반가워.
한 번 더 할게요.
뒤에 친구 반가워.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자, 만약에 인사를 이렇게 시작하면 어떡할까요? 애들이 기분이 좋겠죠. 그죠? 어. 우리 짝꿍 인사 하는 거기 때문에 짝꿍 인사 한번 해봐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악수해요.
안아줘야 할까요?
반갑습니다. 안아줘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신나게.
잘하시죠?
오.